오, 이쪽에 어 지금 계산 많이 하네요. 뭐뭐 사는지 봅시다. 어, 같은 책을 두 개나 샀어. 어, 산다, 산다. 어, 사네요. 엄청 좋은데? 나중에 이천 원 모아가지고 저기 뒤에 다 뚫고 저거 다 되면은 벽을 허물고 움직이고 막 이런 거 어때요? 두 개를, 두 쪽을 딱 싹 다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 바닥 다 채우고 그러면은 얼마 드냐? 구백 원, 구백 원, 천팔백 원 들고, 그리고 벽까지 치면은 이백 원씩이니까 엄청나게 많이 드네. 어휴, 거의 한 오천 원 모아야겠네. 음. 마트 타이크, 다 마트 타이쿤이라고 쳐도 안 나오면은 저희 그 곰다비라고 나오는데? 영어로 쳐주세요. 영어로. 왜, 왜 쳤는데 안 나오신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다른 친구들 다 찾는데. 그래가지고 영어로 써달라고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화면 뭐지, 왜? 화면 왜? 화면 왜요? 화면 왜? 화면 왜? 화면 뭐지는 뭐지? 다빈이 오프라인 상태예요. 오프라인은 새로 고침. 네, 어떤 방송에 가시던지 오프라인 뜨면은 새로 고침 하시는 겁니다. 갑자기 이 노래 들으니까 너무 졸려. 빗소리 들은 것 같아. 아, 모자 좀 사놔야겠다. 모자가 없네요. 모자를 많이 산다. 네, 일단은 저기 뒤에 땅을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Yes. Yes. 육 번. 여기 뒤에 육 번에 어, 자꾸 돈 생기죠? 계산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 시프트 꾹 누르면서 놓으면 안 꺼진다는 게 뭔 소리예요? 야, 돈 너무 많이 썼어. 아. 이거 이제 청소하는 친구도 더, 두기는 해야겠다. 너무 많네. 우와, 야, frozen food 다 나갔어. 와, 손님 진짜 많네. 엄청 많네. 슈즈. 슈즈도 더 채울게요. 여러분들도 같이 하세요. 어. 시참은 좀 불가능하지만 같이 켜서 하시라고 게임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한 시간, 한 일 분당 드는 돈은 많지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좀 비워도. 안 괜찮아! 안 괜찮은가 본데? 마이너스 되는 거 아니야? 어, 계산하나? 어, 계산한다. 그래서 치워주나? 치우는 직원 어디 갔어? 아, 치운다, 치운다, 치운다! 오, 좋아요. 여기에 신발. 옷도 살게요. 스마트폰도 한 두 개 정도 더? 아, 두 개를 살 돈이 없어. 하나에 백 원이거든요, 스마트폰. 네. 대형마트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네. 이 일차 때 대박나서 이마트처럼 됐으면 좋겠다고? 그니까 나도. 드디어 들어왔다! 어서오세요. 어?
Closing, closing, closing? 이거 뭐라, 뭐라 하냐? 발음 정확하게 모르겠네. 짜잔. 아, 야, 푸드! 야, 푸드 엄청 잘 나가네. 저 초반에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유튜브 보면서 하니까 로블록스 만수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저께 봤어요? 어저께 봤나 보네. 어떡해! 돈 엄청 많이 나가! 파란 나무 찾았어요. 네, 파란 나무 축하해요. 네. 짜잔. 그리고 지금은 나무 타이쿤 하는 때 아니니까 거기다가 댓글로 자랑하는 거. 네, 여기선 그만 말하기. 흐름 끊기니까 알겠지? 아, 이거 뭔가 여기 밑에 뒤에 설치하고 싶은데 욕심이 너무 많아 지금. 딴딴딴딴딴. 방송 진행에 관해서는 제가 아, 처음에도 말을 했고 그리고 끝나고도 말씀드릴 테니까 중간에는 그만 여쭤보세요. 오늘 열 번째 물어봅니다. 열 번째. 음. 음. 짠, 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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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짠. 어저께 테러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테러라기보다는 너무 방송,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모르는 게 있어요. 방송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민폐라니까? 방송에 나오려고 하는 것 자체도 민폐예요. 그러니까 나를 보러 온다고 하는 것 자체도 민폐인 게, 그걸, 그 모습을 보고 다른 애들이 뺑뺑이를 계속 돌린단 말이에요. 나도 들어갈래! 이러면서 계속 뺑뺑이를 돌려요. 그래서 그거 자체가 민폐인데, 어, 나는 여기 가게에 안 들어왔으니까 괜찮아. 나는 여기에, 어, 다비님 도둑 잡아드렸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자기 합리화 하시는 건 안 돼요. 어. 와, 그걸 세고 계셨다. 너 역시 똑똑한 다비님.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뭉뚱그려서 열 번이면 많은 거예요. 여러 번이면 그냥 열 몇 번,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죠. 열 번이 넘어가는 것 같으면은, 어, 수십 번, 어, 뻥, 뻥튀기를 조금 합니다. 저 현질했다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받았어요. 아유, 개, 현질도 몰래 하는 스킬이 나중에 생길 것이다. 갑자기 손님들이 뻑 줄었는데 무슨 일이지? 점심시간인가?
그리고 저는 성인이니까 내가 알아서 현질을 하는 거야. 너네는 아니잖아. 직원이세요? 직원 어디 갔어? 직원! 직원 한참 걸려가지고 여기 여기 이거 치우라고. 예, 지금 월급이 월급이 아니라 분급이 나가고 있는데 말이야. 성실하게 좀 해주세요. 네. 알바원 어떻게 구했어요? 알바원은 사 번에서 구하시면 됩니다. 짜잔. 육 번에서 바닥을 조금 더 살게요. 그리고 벽. 벽은 두 개만 사겠습니다. 마트타이쿤 영어로 그 방제 있어요. 방제 확인해주세요. 방제 확인. 시프트 누르고 놓으라는 게 뭔 소리예요? 왜 시프트 누르고 놓아야 돼요? 그럼 상관없는데? 재고 좀 채워넣고 싶다. 오! 여기 빨리 두 분, 두 분 더 들어오세요. 오라이, 오라이. 여기 들어오시면은 지금 초특가 세일 귤 한 박스에 만 원, 딸기 두 박스에 만 오천 원. <laughs> 아, 연속으로 놓아진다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연속으로 놓았다가 우리 돈 너무 많이 나가면 어떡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일부러 하나하나씩 놓는 거기도 해요. 돈이 없잖아, 돈이 없잖아. 우리 적잖아요, 적자. 와, 야, 여기 여섯 명 가족, 육 인 가족 왔습니다. 대박. 어. 아, 만약에 티를 안 내려면은 여기에서 그냥 같은 서버에 있는데 묵묵히 자기 할 일 하시면 돼요. 어저께 보니까 자기는 적잖아 하면서 막 여기 왔다 갔다 거리더라고. 어, 진짜 싫어, 그거. 최악이에요. 모자 좀 살게요. 이런 느낌? 여기에서 막 이러고 얼쩡얼쩡거려, 계속.
계속 얼쩡얼쩡거려. 나는 도둑을 잡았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자꾸 얼쩡얼쩡거려. 그러면서 시청자 아닌 척. 처음에는 아닌 척해요. 아닌 척해. 그냥 여기 근처에 오는 거 자체가 되게 이상하거든요. 원래 이거 이렇게 근처에 와서 한 번 왔다가 그냥 가요. 큰 마트일 경우에나 그래요. 근데 어저께는 완전 조그마한 마트였는데 그때서부터 한 시간 넘게가 뭐야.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계속 그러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놓고선 자긴 아닌 척. 응? 물건을 어떻게 사요? 어떤 물건이요? 어떤 물건? 음. 이거는 지금 옷을 놓을 각이다. 옷이 잘 나간다 지금. 옷이 잘 나가네요 진짜. 스마트폰이 은근 인기가 없어. 지금 옷이 되게 불티나게 팔리는 것 같아. 그쵸 여러분들? 신발도 너무 많이 산 것 같고 지금 냉동식품이랑 냉동식품이랑 여기 옷이 잘 나가네요. 그리고 얘는 조금 이쪽으로 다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가 너무 정신없잖아. 아, 여기에 도둑모자가 있어? 아, 진짜네? <laughs> 도둑모자 있다. <laughs> 신기하다. 그리고 경찰 아저씨 있으니까 도둑 안 나오는 거 보소. 아유, 여기 여자 혼자 장사한다고 아주 어 그렇게 만만하게 봤어. 내가 그거 모자 벗겨가지고 머리털 다 뽑아버리는 사람이야. 어디서 겁도 없이. 에이. <laughs> 나 어저께보다 말투 이상해. <laughs> 네, 모든 타이쿤을 묵묵하게 합니다. <laughs> 저도, 저도 묵묵하고, 어, 조신한 편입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알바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 사 번에서 하시면 돼요. 캐셔. 이게 계산, 첫 번째가 계산대, 두 번째가 청소부, 세 번째가 무슨, 모르겠다. 어, 잠깐만, 아저씨, 거기 드-, 들어가봐, 들어가봐. 머리털 다 뽑게 해드릴 테니까. 여기, 여기 아저씨가 여기 출동하잖아요. 우리 프링글스 아저씨가. 프링글스 아저씨 거기에서, 거기서 뭐 하세요, 프링글스 아저씨. 해고당하고 싶어, 당신! 정신 차려! 어? <laughs> 무한 레게 루트. <laughs> 알바는 여기 사 번에서 구하셔요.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지금 브이아이피 서버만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냥 걸어가기도 하더라고. 음. 조신하다고 하는 순간 현우 터졌다고? 어, 그래도 카톡 읽씹한 너보단 나은 것 같아. <laughs> 저 오늘 어, 어, 한 거의 한 달짜리 삐짐 같습니다. 오늘 한 달짜리 삐짐 오늘 고멤들한테 다 했거든요. 오늘 한 달짜리 삐짐이에요, 이거. 어. 삐진 게 한 달짜리 정도. 어... 경찰 아저씨 놀고 있다고? 경찰 아저씨 저기서 뭐 도넛이나 먹겠지. 아유. 비디오 게임? 야, 돈 많이 생겼네. 저기 바닥이나 사러 가야겠다. 벽이나 사러 가야겠다. 손님 뭐 하세요 거기서? 경찰도 사 번에서 구해요. 네, 가더? 가, 가더. 아유, 학원에 가게 됐어도 우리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그걸 얘기 안 했잖아요. 그쵸? 오늘 나 방송하는 거 알면서. 방송하는 거 알면서. 아유, 됐거든요. 비겁한 변명 잘 들었고요. 완전 삐졌고요, 그냥. 음, 비디오 게임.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무리 조용하고 묵묵하게 해도 어저께 너무 많은 친구들이 그랬어서 저 이제는 브이아이피 서버에서만 할 거예요. 어, 잠깐만! 모자가 없었어? 모자 언제 다, 다 팔렸냐? 오! 펫도 많이 팔렸네요. 다비님 생방 처음이에요. 어서오세요. 벌써 한 시간 했네. 빠밤 빠밤 빠밤. 벌써 성장을, 네, 아, 초특급 성장, 성장을 했죠. 어, 비법은 다시 보기를 보시면 됩니다. 어, 계산. 우와, 펫을, 펫을 저렇게 계산해. 완전 무서운데요, 여기.
비디오 게임이랑 frozen food. 아, 근데 그거 여기에 그냥 물건 채워주는 매니저가 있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돈은 많이 들겠지만. 어. 어제 일 일차 보다가 이 일차 보니까 다른 느낌이 든다고요? 그거의 가장 큰, 가장 큰 요소 알려드릴까요? 가장 큰 부분? 어떤 거냐면요. 어그로가 없어서 그래요. 네, 매일 올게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이거 벽 팔면은 뒤에 벽 다 할 돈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여기에 도어 하나 해놓을게요. 왜냐면은 여기에다가도 도어를 해놓으면, 오야 뭐야 돈 왜 이래. 그러면 여기에다가 나중에 그거 설치하면 될 것 같아. 어, 계산대? 아, 근데 계산대 그냥 여기에다가 쭉 이어도 되겠다. 그쵸? 음. 오, 탁 트여서 너무 좋다. 어, 갑자기 완전 시원해졌죠, 분위기가. 어, 큰손형님 오셨다! 큰손형님 오셨으니까 물건 채우자. 큰손형님 오셨거든요? 큰손형님 오셨으면은 일단 옷, 옷을 많이 채워놔야 돼요. 옷. 옷이랑 큰손형님 오셨거든요? 저 이 흰색깔 옷 입으신 분이, 흰색깔 저 모자 쓰신 분들이 큰손형님이에요. 큰손형님. 펫도, 펫은 한 두 마리? 너무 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어, 세 마리 했어. 아, 부담스럽게. 어, 큰손형님 일단 냉동식품 다 쟁이러 가셨고요.
큰손형님이 아까 스마트폰을 두 대를 사가지고 가신 분입니다. 네, 큰손형님. 큰손형님 오셨어요. 네. 어우, 저분이 또 블랙카드 쓰시는 분이잖아요. 블랙카드, 블랙카드. 빠바빠바바. 천장도 옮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저 콜라 한 모금 딱 마시겠습니다. 아주 힐링할 수 있게. 너무 좋구만. 다비님, 저도 마트 타이쿤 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죠? 마트 타이쿤 완전 꿀잼. 잠깐만! 저기 경찰 아저씨 도대체 뭐 하시는 거죠? 경찰 아저씨 여기 이렇게 입구에서 이 사람이 이 스마트폰 가져가려고 껄떡껄떡껄떡 대고 있는데, 아, 지금 큰손형님, 어, 여기까지 구경하기 좋으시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어, 위치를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작 그만! 딱 걸렸어. 큰손형님, 어, 한, 어, 신발 오늘 아주, 어, 색깔별로 챙겨가시라고 신발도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이쪽에는요, 어, 구역구역별로 그냥 천장은 그냥 이쪽에는 이렇게 놓고, 아, 플로어를 했구나. 플로어 말고 천장. 아, 돈이 모자라?